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84장 우리 박수치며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84장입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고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은 나이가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계속해서 찬송가 405장 우리 박수치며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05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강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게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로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가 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의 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의 교회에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오늘도 이 성전에 나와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하늘 가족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곱 교회 중 첫째 교회가 있는 에베소는 사도 바울의 2차, 3차 전도의 사역지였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 서두에 발신자가 누구인지 나오고 있습니다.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분은 예수님입니다. 일곱 별과 일곱 촛대는 1장 20절에서 증거하듯이 일곱 교회와 일곱 교회의 사자와 일곱 교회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교회에서 일어나시는 모든 일들을 살피고 계십니다. 붙잡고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원문을 보면 현재 분사형으로 교회에 대한 예수님의 통치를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주님이시고 주님께서 교회를 주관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2절과 3절은 에베소 교회를 향한 주님의 칭찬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로 행위와 수고와 인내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칭찬받은 이유는 그들이 수고하면서 끝까지 인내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는 신앙심이 있었습니다. 악한 자는 율법을 무시하거나 부도덕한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들을 용납하지 않은 것에 대한 예수님의 칭찬이 나오고 있습니다. 셋째는 참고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어려움을 피하지 않고 견디며 게으르지도 아니하였습니다. 우리 하늘 가족들도 세상의 일터에서나 또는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봉사할 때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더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상황을 잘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우리 하늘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에베소 교회는 예수님의 칭찬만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책망도 받았습니다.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말씀하시는데 예수님께서 5절 말씀에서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각자 예수님을 처음 영접했을 때 그 처음 사랑을 아직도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 처음 사랑을 가지고 처음 행위를 다시 하라는 것입니다.
처음 사랑에서 벗어나 처음 행위를 하지 않는 것은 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이라고 말씀을 표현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처음 사랑, 처음 행위를 왜 지금도 하지 못하고 있는지에 대한 원인 분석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5절 말씀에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처음 사랑, 처음 행위를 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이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찾으셔야 합니다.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지 못한다면 머리로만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냉소적인 사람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회복되지 못한다면 예수님께서는 그 촛대를 옮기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 예수님의 사랑, 머리로만 아는 사람이 아니라 가슴으로 하나님을 만났던 그 처음 사랑을 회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그 처음 사랑을 어디다 떨어뜨렸지? 어디다 놓쳐버렸지? 찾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가 만났던 그 가슴으로 만났던 예수님의 그 사랑을 회복하여서 다시 한번 예수님께 칭찬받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하늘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7절 말씀에 보면 상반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곧 성령님의 말씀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성경에 있습니다. 그 말씀들이 우리가 처한 상황에 따라 맞게 적용되도록 성령님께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자아가 너무 강하고 내 뜻이 너무 강해서 성령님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들을 또한 나에게 하시는 말씀들을 듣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자신을 예수님께 전적으로 맡길 때 비로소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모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선택과 결정 가운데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소리에 먼저 기울이는 게 아니라 성령님께서는 이 시간 어떻게 운행하실까? 하나님의 말씀은 이 시간 나에게 어떠한 말씀을 주실까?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성령님에게 귀 기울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7절 하반절에 이기는 그에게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기는의 원어는 현재 분사형으로 이 말씀은 계속해서 이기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약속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번만 이기는 성도가 아니라 계속 이기는 성도를 말하고 계십니다.
사탄은 우리를 한 번만 공격하지 않습니다. 사탄은 밤새도록 밤낮을 가리지 않고 우리를 계속해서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공격하는 그때마다 우리는 이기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길 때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워 먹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는 방법, 계속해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 귀가 성령님에게 귀 기울여야 됩니다. 세상 가운데 세상 말씀에 세상 소리에 귀 기울이는 자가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령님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나간다면 우리는 늘 하나님으로부터 이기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8절부터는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역의 중심지로 굉장히 부유했던 곳이었고 돈이 몰리고 쾌락이 몰리는 곳이었습니다. 거기에 많은 유대인들이 살았다고 하는데 그들은 정치와 결탁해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일컬어 사단의 무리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서머나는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이 살기에는 굉장히 안 좋은 곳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에게 수많은 핍박과 고난이 따라왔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신앙을 지켰습니다. 서머나라고 하는 헬라어의 뜻은 1차적으로는 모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차적인 뜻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고난입니다. 고난과 환락과 풍요가 넘치는 이 서머나에서 그리스도인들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은 예수를 믿는 신앙 때문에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사회적 진출도 막히고 경제적 손실을 입게 되었습니다. 신앙 때문에 직장을 잃고 재산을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런 불이익을 다 감수해 내면서 신앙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앙을 지키기 위해 다 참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살아계시는 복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힘듦과 어려움이 있어도 서머나 교회 교인들은 버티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생활이 어렵고 궁핍해도 인내했습니다. 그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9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아멘.
분명히 나는 가난한데 예수님은 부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상황을 보면 어떤 사람과 비교해도 나는 가난인데 하나님께서는 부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가난한 자입니까? 부유한 자입니까? 우리의 대답은 예수님과 한결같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유한 자다, 부자다 말씀하시면 우리는 부자고 부유한 사람일 줄로 믿습니다. 왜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나는 어떠한가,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나는 어떠한가가 아니라 예수님이 보기에 나는 어떠한 자인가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내가 부유한 자면 부유한 것입니다. 세상이 부유하다는 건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부유하다고 하면 부유한 것입니다. 반대로 요한계시록 3장 17절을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교인들은 자기를 일컬어 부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보시기에는 가난했습니다. 완전히 헐벗은 모습이었습니다. 비싼 명품으로 아무리 자기 몸을 가려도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다 헐벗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는 진짜 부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짜 부자가 무엇인가요? 믿음이 부요한 자입니다. 배운 것이 없어 무식해도 비천해도 예수님이 보시기에 존귀하면 그 자체로 존귀한 것입니다. 바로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인정해 주십니다. 그런 자들의 앞길을 하나님께서는 책임져 주십니다. 예수님이 인정하는 믿음의 부자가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도 살아갑니다. 서머나 교회처럼 신앙을 지켜서 예수님한테 칭찬받으시고 위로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한테 인정받는 부유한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의 유혹 가운데 예수님에게 귀 기울여서 성령님에게 귀 기울여서 이겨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순간 속에서도 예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처음 사랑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에게 귀 기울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서 오늘 하루도 이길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김미아 권사님, 이선 집사님 작정예물 드리셨습니다. 우리 교회 행사와 우리 또 교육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추수감사절, 우리 감사절로 보내고 있는데 끝까지 감사할 수 있는 우리 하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10개 외국인 예배 공동체와 선교사님들, 전도대, 중보기도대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담임 목사님 교회와 학원 선교와 세계 선교를 위하여 수고 헌신하실 때 건강을 더하여 주시고 목회에 큰 도움과 힘이 되는 가정과 가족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이 시간 주여 세 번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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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